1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열왕기하 10장 오므리 왕조의 멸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1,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아합 왕가의 멸망. 1절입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예후가 이스라엘의 10대 왕에 오릅니다. 반역으로 왕이 되었기에 이전 왕조의 가문은 모조리 숙청하는 것이 수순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해보면 아합과 이세벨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예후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10절 11절입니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는 왕이 되어 전 왕이었던 요람을 살해하고 이세벨을 죽입니다. 하지만 아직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살아있습니다. 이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왕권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예후는 정면 승부 대신 심리전을 펼칩니다. 3절입니다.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예후는 성 안의 이스라엘 장로들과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는 스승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만약 너희들이 아합의 자녀 중 왕이 될 만한 자를 세워 나랑 싸울 테면 싸워보자고 마음을 떠봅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미 군대를 장악한 예후에게 대항할 힘이 없기 때문에 예후에게 복종하겠다고 답장을 합니다. 예후는 이들에게 아합 왕의 아들 70명의 머리를 요구합니다. 7절입니다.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아합의 아들 70명은 불행히도 자신들의 스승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래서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는 말이 있는가 봅니다. 예레미야 9장 4절입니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세상은 배신이 난무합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언제든지 돌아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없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예후는 70명 왕자들과 아합의 측근들 그리고 바알 제사장들을 모조리 숙청해버립니다. 그 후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 유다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13절입니다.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유다의 아하시야 왕도 예후에게 살해당했는데 그 사실을 형제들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우연히 예후를 만났는데 아하시야의 형제라는 이유로 이들 42인도 모조리 살해당합니다. 아하시야는 아합의 딸 아달랴에게서 난 아들입니다. 즉 아합 왕의 외손주입니다. 외손주들도 모조리 죽임을 당합니다. 우연히 마주쳐 죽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래전 하나님께서 이미 엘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므리 왕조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자는 유다에 머물고 있는 아합의 딸 아달랴뿐입니다. 나중 아달랴는 남유다에 큰 비극을 안기게 됩니다. 두 번째, 바알 숭배자들도 살해되다. 18절입니다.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예후는 아합 가문을 숙청한 후 이제 이스라엘의 종교가 되어버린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을 심판하려고 합니다. 예후의 방식을 보면 상당히 계략이 뛰어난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의 자녀 70인도 심리전으로 죽였는데 바알 숭배자들을 처단하는 것도 거짓 계책을 사용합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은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아오게 하라. 모든 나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국가적인 행사로 바알 숭배자들과 제사장들이 대장소로 가득 채웁니다. 이들에게 표식으로 예복을 입힙니다. 23절입니다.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으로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이날 바알 숭배자들이 아니었는데 왕의 눈에 잘 보이기 위해 이 행사에 참석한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괜히 참석했다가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을 쫓는 사람들의 결과입니다. 악한 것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후는 입구를 모두 막고 80명의 군사들을 시켜 바알 숭배자들을 모조리 죽이게 합니다. 대학살이 벌어졌습니다. 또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을 가져다 불사르고 신당을 헐어 변소로 만듭니다. 아합과 이세벨과 바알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모두 잔인했고 간교했고 술수에 능했습니다. 그래서 아합 시대에 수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아합 무리들은 자신들보다 더 간교하고 잔악한 예후에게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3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북이스라엘 역사상 지금까지 10명의 왕 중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왕은 예후가 유일했습니다. 아합 가문의 숙청과 바알 신앙을 제거하는 일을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후 왕조도 4대까지 이를 것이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예후도 여로보암 이후 계속 지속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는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29절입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로보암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막기 위해 만든 것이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입니다. 예후도 뿌리 깊이 내려온 전통신앙만큼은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후가 숙청하고 제거했던 것은 자신의 왕권을 가로막는 장애물까지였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31절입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예후는 4대까지 왕권을 보장받긴 했지만 통치 시절 내내 아람왕 하사엘의 공격이 계속되고 북이스라엘의 많은 땅을 빼앗기게 됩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악인의 최후는 비참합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심판대에 서게 됩니다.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십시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금요일 계시록 7장 8절 8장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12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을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